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권위를 높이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어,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요, 누군가와 대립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말 사소한 먹는 것 가지고도 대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오늘 저녁에 청소년부 회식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청소년부 회식. 자, A 코스가 있습니다. A 코스는 애슐리 퀸즈에 갈 거예요. 네. 어, 여러분 그거 알아요? 아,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이거 마, 말하면 혼날 거, 싫어할 것 같아서 말 안 할게요. 자, 애슐리 퀸즈, 애슐리 퀸즈에 갈 겁니다. 그게 A 코스고요. 두 번째 B 코스가 있는데 B 코스는 교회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 만들어서. 자, A 코스는요, 회비를 각자 내야 되고요. 각자 제 시간에 맞춰서 도착해야 됩니다. 대신에 B 코스는요, 교회에서 만들어 먹는데 교회가 모든 먹을 것들을 지원해 줄 거예요. 만들어 먹는 지원해 줄 거고요. 하지만 메뉴는요, 뭐 김밥이나 라면이나 떡볶이 뭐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거 선택하겠습니까? A 코스, B 코스 중에서. 자, 한번 손 들어볼게요. 자, 나 A 코스 가겠다. 나는 애슐리 퀸즈 가겠다. 내 돈 내고 이 시간만큼은 <laughs> 어, B 코스 가겠다. 둘은 뭐예요? <laughs> A 코스 할 거예요? B 코스 할 거예요? 꼭 가야 돼요. 자, 여러분. 자, 오늘 저녁 메뉴를 정하는 것도요, 우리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판단을 해요. 예를 들면은, 만약에 애슐리 퀸즈 가는 거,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지원을 해주고, 어, 차편도 다 지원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 집까지 다 바래다 준다고 하면은 다 A 코스 갈 거예요. 그쵸? 근데 A 코스를 선택하지 않았던 다양한 이유 중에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A 코스를 선택 안 했을 텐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전도사님이 회비를 내야 되는 것뿐더러 전도사님이 그곳까지 가는 데 있어서 교통편을 내가 준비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불편해가지고 전도사님은 B 코스를 선택했어요. 자, 여러분, 무엇이든가 됐든 간에 개인의 선택이 됐든 간에 우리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행동하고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저울질을 해요. 뭐가 더 좋을까? 뭐가 더 괜찮을까? 뭐가 더 나에게 유익이 될까? 이게 좀 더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우리는요, 계속해서 저울질을 하고요, 판단하고요, 결정합니다. 자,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공동체. 어떠한 조직도 그 조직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행동하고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동체라면요, 음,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그 회사가 돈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동체야. 여러분들을 도구 쓰듯이 막 갈아엎습니다. 계속. 성과를 내라고. 성과를 내지 못하면 그에 대한 페널티도 막 줘요. 월급이 깎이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받는 월급이 오백만 원이에요.
아, 오백만 원 좀 작네. 오천만 원이에요, 월급이. 오천만 원의 월급을 받는데 대신에 여러분 성과를 못 내면은 막 깎여. 월급이 계속 깎이는 거예요. 대신 성과를 내면은 계속 그만큼의 돈을 줄 거예요. 자, 이러한 회사가 있고 B 회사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는 사람을 되게 중요시해요. 자, A 회사보다는 월급이 적은데 사람의 성장을 기다려주는 공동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회사라고 생각해 보시, 생각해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디로 갈 거예요? 나는 돈 많은 회사 가겠다. 돈 많이 주는 회사 가겠다. 또는 나는 사람과 사람 대 인격적으로 나를 대해주는 회사에 가겠다. 자, 우리 <laughs> 잘 안 보이시죠? 시담이가 제 눈을 계속 피하는데. <laughs> 자, 시담이라면 어느 회사 가고 싶니? 나는 돈 많이 주는 회사에 갈 건가? 아니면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회사에 갈 건가? 대신에 월급 차이는 열 배 차이가 나.
돈 많이 준대 가지.
<laughs> 저게 이제 현실을 살아보신, <laughs> 현실을 살아보신 분들의 경험담이고, 자, 시담이는?
어, 그래도 저는 B요.
그래도 B. 아직 이상을 꿈꾸는. <laughs> 자, 맞아요. 이게 사람마다 각자의 판단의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 음, 여러분 각자의 판단의 기준이 있는데, 근데 교회도요. 교회도 어떠한 것을 행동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교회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있습니다. 자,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뭐냐면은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행동하고 판단하고 결정을 해요. 자, 사람을 향한 사랑과 건진과 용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행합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행해요. 돈을 지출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행하고요. 봉사와 예배의 순서도 말씀을 근거로 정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세워진 전통과 성경을 근거로 가-, 증거로 한 가치관이 이유가 되고 근간이 되어서 하나하나씩 구성하고 쌓아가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입니다. 그 가치관을 가지고 행동하고 판단하고 결정을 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가치관보다 더 높은 가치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말씀의 권위가 인정받지 못하는 공동체는요, 교회가 아니라 그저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예수님이라는 신을, 예수님이라는 구원자를 사랑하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의 모임일 뿐일 수 있어요. 다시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인정되지 아니하는 공동체는요, 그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무리일 뿐이에요.
자, 교회는요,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권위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읽어야, 읽어야 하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내는 훈련을 계속 계속 해야 해요. 더 나아가 그 말씀이 담고 있는 메시지나 말씀이 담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요, 알기 위해 힘써야 되고, 안다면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성도에게 주어진 은혜예요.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인정되는 것이 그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그 가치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높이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에 있었던 그 사건, 고넬료와 고넬료의 사람들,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건, 복음을 들어서 성령 하나님을 받았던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기록된 내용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사건을 여러분 한번 잘 기억해봐요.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탈리아의 군대 백부장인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유대교회에 들어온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그들은요, 이방인이었지만 유대교회에 들어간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성경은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넬료는 유대교가 말한 그 신앙에 굉장히 열심을 가지고 지켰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넬료가 유대교의 신앙을 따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명령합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여 하인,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인 둘과 자신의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한 명을 욥바로 보냈습니다. 다음날 베드로도 신앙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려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릇 하나를 내려 보내주셨는데 그 그릇 안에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던 음식의 재료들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재료를 잡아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율법에 기록되어 있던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그 음식의 재료들이기 때문에 베드로는요, 거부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세 번이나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모두 거부했습니다. 세 번째 거부함으로 인해서 그릇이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베드로에게 찾아옵니다. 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요, 베드로에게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리고 이 말을 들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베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 라고 명령하세요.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다음날 고넬료의 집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고넬료의 집에 들어갈 때 고넬료는요, 베드로를 맞이하면서 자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초청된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자께서 나에게 나타나서 어떠한 이야기를 하셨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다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요, 이 말을 듣고요, 복음을 선포했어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말씀과 세례 요한이 행한 일과 예수님께서 오신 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구원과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들을요, 하나하나씩 선포합니다. 자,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 가운데 복음을 듣는 고넬료와 고넬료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에 보면 성령이 임하죠. 그 성령이 임하는 것과 같이 이방인들인 고넬료, 그리고 고넬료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보았어요. 이것을 보고 베드로는요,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좀 더 머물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이러한 소식을 유대에 있는 예루살렘의 교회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듣게 되었는데, 그 소식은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요, 베드로가 그들 가운데 있었음을 들었어요. 아, 베드로가 이방인들 무리 가운데 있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죠. 그리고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올 때 할례자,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이 나와서 베드로에게 묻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라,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라고 비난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칭찬하는 게 아니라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베드로를 비난하며 당신이 무할례, 무할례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는 그 소식, 즉 유대인으로서는 행해서는 안 되는 이방인과 어울리는 행위에 대해서 막 비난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의 말씀을 잘 보면요, 유대인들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 바로 사마리아인들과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은요, 우상을 숭배하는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이고, 다른 신을 섬기는 가운데 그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민족의 전통성이 흐려졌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함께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배척했어요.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요, 그들을 가리켜서 개와 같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만큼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그 사람들과 함께 있었던 베드로를 향하여 비난하는 거예요. 그 할례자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의 비난의 목소리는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비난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준에 가, 가지고 있었던 그 생각과 기준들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향한 그 비난은요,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에서 전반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설명이 사도행전 십일 장 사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말씀에 쭉 이어져 나오는데 그게 뭐냐? 사도행전 십 장에 대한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베드로가 할례자들, 유대인들의, 유대인들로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에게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이 생각났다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베드로가 생각나게 된 그 말씀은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생각해냈고 그 말씀을 따라서 성령이 임하는 그 가운데 고넬료와 고넬료와 함께 있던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베드로는 그 자신을 비난하는 할례자들에게 선포합니다. <coughs> 자, 베드로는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느 누가 막을 수 있냐라고 그들에게 물어요. 자, 이 말을 듣고요, 베드로를 비난했던 할례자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은요, 다음과 같은 반응을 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그들이 할례자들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이 이 말을 듣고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보이신 하나님의 일하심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보니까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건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하심이구나라고 할례자들은요, 하나님을 높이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요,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생명의 회개를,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에 있었던 할례자들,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을 찬양한 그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베드로의 고백이 굉장히 논리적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가? 아니면 베드로의 고백이 굉장히 감성적이었기 때문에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혹시 베드로가 사도들, 사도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 권위가 있었기 때문에 인정받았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자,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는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된 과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기 때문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전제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말씀이 성취, 말씀의 성취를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할례자들은요, 알게 된 것이죠. 그러하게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화답합니다. 그 화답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죠. 할례자들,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죠. 자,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임을 믿어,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선포되었던 일들을 믿어야 하고요. 더 나아가 그 일, 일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왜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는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어플에 있는 성경 어플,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지 전도사님은 잘 몰라요. 하지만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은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의 주체자가 바로 하나님입니다라고 그 말씀을 읽는 독자들에게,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선포하시는 것이죠. 자, 말씀의 주체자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가장 먼저는 창조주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죠. 더 나아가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구속주가 되세요. 구속이라는 단어는 죄인을 잡는 의미의 구속이 아니라 구원할 구자에 속죄할 속자를 써가지고 구원하시기 위해 속죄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구속주가 되셨다는 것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속주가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요, 심판주가 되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은요, 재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재림의 때에 타락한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은요, 이 세상이 심판받는 날이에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모습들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하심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구원받은 성도에게는요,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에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한쪽 면은요, 수많은 절규와 수많은 한탄과 후회가 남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만 구원을 받은 성도는요, 반대로 기대하고 소망했던 일들이 성취되는 기쁨의 날인 구원의 완, 구원의 완성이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은요, 공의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을 반드시 행하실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죄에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 분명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심판주의 모습을 보이고 계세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주가 되시고 구속주가 되시며 심판주가 되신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도 선포하고 있어요. 성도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왕이 되시고 주가 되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성도에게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그 말씀은 단순한 글씨가 모인 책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믿음의 근간이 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원천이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밝히 보는 스포트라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성도와 교회 공동체의 행함과 판단과 결정의 기준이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함으로 순종하는 자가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피할 수 있지만 끊임없이 허락하시는 감동하심 가운데 우리는 결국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강제로 무언가를 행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을 공경 안 해? 그러면은 너 혼나? 너 큰일 나? 협박하시지 않으세요. 그렇다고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그 모습을 가지고 너, 여러분들을 때리지 않으세요. 기다리시고 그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부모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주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탐심이 일어나요. 좋은 핸드폰을 보면 갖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다 가질 수 없는 나의 상황 가운데 이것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요, 두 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구매를 하거나 내 욕심을 따라서 그것을 훔치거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씀 가운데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가운데 우리 마음을 계속해서 움직이시고 내가 훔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이것을 구할 수 있는 의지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시고 말씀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성경은 어떠한 책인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되어지는 성경의 말씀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는 어떠한 것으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성경은 어떠한 책입니까? 여러분들에게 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까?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구속주가 되시며 심판주가 되신다라고 하는데 그 성경의 말씀이 정말 그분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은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왕이 되시며 주가 되신다라고 우리가 입술로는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와 같이 높이고 있는지, 그와 같이 여기고 있는지, 그와 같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단순하게 믿는 종교의 신으로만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종교의 사람들이 모임으로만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왕이라고 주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높임으로 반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교를 갔어요. 좋은 대학교를 갔는데 그 좋은 대학교 안에 있는 규칙을요, 여러분들은 따라야 합니다. 맞죠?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수업을 들어야 되고 일정 이상의 학점을 수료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졸업을 못해요. 이 학교의 규칙이에요. 여러분들은요, 좋은 대학에 가면은 그 좋은 대학을 졸업하기 위해서 이 규칙들을 따를 겁니다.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좋은 회사에 갔어요. 그 좋은 회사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 있어요. 그 좋은 회사 가운데 잘 다니고 그 가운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곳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면서 나아가는 삶 가운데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규칙을요, 따를 거예요. 왜? 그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있는 한 명의 일원이기 때문에. 자, 그런 개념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요, 이제 세상 사람들이 속해 있는 그 세상의 무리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공동체 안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한 사람 한 사람을요, 불러주셨어요. 서아를 불렀고, 건희를 불렀고, 서연이를 불렀고, 강유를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요, 사랑하심으로 선택하셨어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은 단순하게 야, 너 이거 해 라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 안에서 그 나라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감사함을 누리고 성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사귐의 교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때로는 그 말씀이 내 모든 것들을 제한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라는 것도 많고. 나는 게임을 너무 하고 싶은데 게임에 중독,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주일날 너무 피곤해요. 나는 아니, 좀 더 이렇게 공부하면은 좋은 대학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꼭 드려야 된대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때로는요, 내가 하지 못하는 거, 내가 해, 하고 싶은 것들 제한하는 그 말씀들을 볼 때면요, 정말 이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맞는가? 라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 가운데의 순종의 걸음은 무엇을 주냐면 하나님 나라에서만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삶의 기쁨이 되나요? 여러분들은 엄마 아빠가 하시는 그 말씀 지키, 지키는 것에 기쁨이 돼요? 전도사님은 여러분 나이 때 기쁘진 않았어요. 모든 말씀들이 다 잔소리 같았거든요. 하라고 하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때로는요 버거웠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에, 지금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게 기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가운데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사귐의 기쁨, 세상 사람들하고는 누릴 수 없는 기쁨이 있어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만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잘 알지, 알지 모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함께 교감할 수 있는 기쁨이 있는데, 그 안에서 부모가 부모되고 자녀가 자녀된 그 가운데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부모가 부모로 인정되는 그 가운데, 자녀가 자녀로서 받아들여지는 가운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만 누릴 수 있는 사랑을 느낄, 느낄 수 있거든요. 자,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 의지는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만 누릴 수 있는 기쁨으로 인도합니다. 자, 베드로의 말을 듣고요, 할례자들, 유대인으로서 성도가 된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자신의 가치를 모두 내려놓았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기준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편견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을요, 하나하나 하나씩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임을 믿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향하여 같이 동참하는 자가 돼요. 자, 이러한 삶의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높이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가치관들, 기준들, 때로는 욕심이라고 표현되는 그러한 행동들을요, 하나하나씩 내려놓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기쁨을 하나하나씩 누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기억할 때 우리의 자세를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을 기억하고 깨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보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게 될 때 고쳐야 될 것들이 있다면요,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고치세요. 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러한 것들을 잘못했구나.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하나님은요, 다 아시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못한다는 것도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힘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